육수 혁명! 고생고생 육수 만드는 고생은 끝났다. 초간편 고체 육수, 더 편한 육수. 국내산 멸치, 다시마, 무, 배추 등 무려 10여 가지 육수 재료를 단 한 알에 우려낼 필요도 없이 넣고 끓이기만 하면 육수 완성. 아니, 제대로 깊은 맛이.
장모님 오셨나? 국물 맛 끝내준다. <laughs>
네, 육수 한번 내려면 힘들게 재료 사와 일일이 손질해. 한참 끓이고 또 건져내 쓰레기까지 잔뜩 나오죠. 이제요, 고생 끝입니다. 더 편한 육수 한 알이면 기가 막힌 육수가 뚝딱. 너무 편합니다.
한 알만 넣으면 진한 육수가 뚝딱. MSG, 합성 착향료, 보존료, NO. 멸치, 다시마 등 10여 가지 이 많은 재료들을 다 개별 로스팅까지 비린내는 잡고 본연의 풍미는 up. 육수 내기 번거롭던 온갖 요리를 순식간에 척척. 요리 시간은 줄고 국물은 기가 막히고 육수가 생명인 국물 요리부터 찌개, 전골, 볶음, 온갖 요리 넣기만 하면 맛이 살아나는 만능 육수, 더 편한 육수. 오늘 60개 한 병에 한 병 더, 여기에 무료 시식 3개까지 더, 무려 123회분을 홈쇼핑 출시 기념 파격 특가 단 39,900원. 두 세트 구입 시 10,000원 더 추가 할인까지. 국내산 멸치, 다시마, 배추, 홍합 등 무려 10여 가지 재료로 꽉 채웠는데도 한 개 단 284원으로 진한 육수가 뚝딱. 직접 드셔보시고 결정해도 되는 무료 시식 찬스까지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말 그대로 육수 혁명. 보세요. 여기 멸치, 다시마, 홍합, 무, 양파, 대파 이 많은 재료들이요. 이 한 알에 그 번잡한 육수 내기가 이 한 알에 다 돼서 나온 거니까 그냥 넣기만 하면 끝! 우려낼 필요도 없습니다. MSG 1도 안 들어간 건강한 맛이고요. 진한 국물 맛이 진짜 예술입니다. 어떤 요리에 넣으셔도 다 맛있어요. 이제 육수 낸다고 고생고생 하지 마세요.
육수 요거 하나로 끝!
재료 장만할 필요가 없어요. 진짜 편해요.
너무 간단한데? 아, 너무 개운해.
한 알만 넣으면 돼요. 진짜 뭘 해도 맛있어요.
요리의 기본은 육수. 하지만 힘들게 재료 사와 일일이 손질해 한참 우려내고 건져내고 쓰레기까지 잔뜩.
아유, 아직도 그 고생을 해? 더 편한 육수 몰라?
육수 혁명! 초간편 고체 육수, 더 편한 육수.
한 알만 톡! 진하고 시원한 국물이 뚝딱! 매번 육수 내자니 번거롭고 화학 조미료는 꺼려지고 이제 한 알만 넣으면 끝! 국내산 멸치, 다시마, 양파, 대파, 홍합 등 무려 10여 가지 육수 재료를 단 한 알에. 보세요. 일반 재료처럼 우려낼 필요 없이 재료랑 같이 끓이기만 하면 초스피드 요리 완성! 고체 육수라 계량도 간편! 상온 보관돼서 더 좋고 바쁜 맞벌이 부부도 부모님 댁도 요리 초보도 1인 가구도 이제 매 끼니 맛있게 먹자! 아기 이유식도 맛있고 건강하게, 휴대도 간편, 캠핑 가서도 간단히 맛있게. 육수가 생명인 국물 요리부터 찌개, 전골, 볶음, 온갖 요리. 넣기만 하면 모든 요리가 맛있어지는 만능 육수, 더 편한 육수.
아우, 시장 보랴, 손질하랴, 쓰레기까지 힘든 육수 내기 한 알만 넣으면 끝입니다. MSG는 1도 안 들어갔고요. 여기에 국내산 멸치, 다시마 등등 무려 10가지가 넘는 이 좋은 재료들이 다 들어갔으니 맛이 없을 수가 없죠. 어떤 요리든지 그냥 하나씩 넣어보세요. 너무 편하게 모든 요리 맛이 살아나는 만능 육수입니다.
육수 혁명! 고생고생 육수 만드는 고생은 끝났다. 넣기만 하면 맛이 살아나는 만능 육수, 더 편한 육수. 오늘 60개 한 병에 한 병 더, 여기에 무료 시식 3개까지 더, 무려 123회분을 홈쇼핑 출시 기념 파격 특가 단 39,900원. 두 세트 구입 시 10,000원 더 추가 할인까지. 국내산 멸치, 다시마, 배추, 홍합 등 무려 10여 가지 재료로 꽉 채웠는데도 한 개 단 284원으로 진한 육수가 뚝딱. 직접 드셔보시고 결정해도 되는 무료 시식 찬스까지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재료 사서 하는 것보다 훨씬 싸게 맥혀.
재료 장만할 것도 없고 쓰레기도 안 생기고 너무 편해요.
요리 못하는 제가 해도 국물이 끝내줍니다.
매번 육수 내자니 번거롭고 화학 조미료는 꺼려지고 초간편 고체 육수, 더 편한 육수. 한 알만 톡! 국내산 멸치, 다시마, 양파, 대파, 홍합 등 무려 10여 가지 육수 재료를 단 한 알에. 보세요. 일반 재료처럼 우려낼 필요 없이 재료랑 같이 끓이기만 하면 초스피드 요리 완성! MSG, 합성 착향료, 보존료, NO! 개별 로스팅까지 비린내는 잡고 본연의 풍미는 up! 육수 내기 번거롭던 온갖 요리를 순식간에 척척! 요리 시간은 줄고 국물은 기가 막히고.
육수 한번 내려고 장 보죠, 손질하죠, 쓰레기 치우죠. 뭐하라고 고생을 해요. 더 편한 육수에 다 들었는데요. 10가지가 넘는 엄청난 재료들이 다 들어가서 국물 맛이 진짜 끝내줍니다. 무료 체험 기회까지 더 드릴 때 얼른 누려가세요. 매일 힘들었던 요리가 너무 쉽고 맛있어집니다.
매번 육수 내자니 번거롭고 화학 조미료는 꺼려지고 초간편 고체 육수, 더 편한 육수. 한 알만 톡! 진하고 시원한 국물이 뚝딱! 일일이 손질해 우려낼 필요도 쓰레기도 없이 단 한 알로 재료비는 아끼고 요리는 초스피드로, 따로 육수 낼 필요 없이 재료랑 같이 끓이면 오케이. 육수가 생명인 국물 요리부터 찌개, 전골, 볶음, 온갖 요리 넣기만 하면 맛이 살아나는 만능 육수, 더 편한 육수. 고체 육수라 계량도 간편, 상온 보관돼서 더 좋고 바쁜 맞벌이 부부도 부모님 댁도 요리 초보도 1인 가구도 이제 매 끼니 맛있게 먹자. 아기 이유식도 맛있고 건강하게, 휴대도 간편, 캠핑 가서도 간단히 맛있게.
직접 재료 사서 하는 것보다 더 싸고 더 맛있고.
육수가 너무 편하니까 뭐래도 진짜 맛있어요.
넣기만 하면 맛이 살아나는 만능 육수, 더 편한 육수. 오늘 60개 한 병에 한 병 더, 여기에 무료 시식 3개까지 더, 무려 123회분을 홈쇼핑 출시 기념 파격 특가 단 39,900원. 두 세트 구입 시 10,000원 더 추가 할인까지. 국내산 멸치, 다시마, 배추, 홍합 등 무려 10여 가지 재료로 꽉 채웠는데도 한 개 단 284원으로 진한 육수가 뚝딱. 직접 드셔보시고 결정해도 되는 무료 시식 찬스까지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